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내란공범 위헌정당 국민의힘 해체하라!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주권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민형배입니다. 2025년 첫 장외5분 발언을 힘찬 구호와 함께 시작합니다. 참말로 제가 이 12.3 비상계엄, 그러니까 윤석열 친위쿠데타를 1차 저지한 뒤로 새해부터는 웬만하면 열 안 받으려고 작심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국회 상황을 보니까 도저히 안 되네요. 장외5분 발언도 특별한 경우 아니면 하지 말아야겠다 싶었는데요. 그런데 조금 전 국회 본회의에서 내란 특검법, 좀 이름이 길어요. 윤석열 정부의 위헌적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이게 재의결에서요 300명이 투표했는데 200명이 찬성해야 되거든요. 근데 198표로 부결돼 버렸어요. 딱 2표 부족한 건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중간에 바로 나와서 규탄대회 했고, 거기서 외친 구호가 바로 조금 전에 제가 시작하면서 했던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내란공범 위헌정당 국민의힘 해체하라! 바로 그 구호입니다. 내란 특검법 재의결에서 부결돼서 제가 열이 잔뜩 받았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요, 대통령도 아닌 두 번째 순위 대행인 사람이 이걸 재의요구를 했단 말이에요. 거부권 행사했어요. 이게 뭐예요? 최상목 대행이 지금 뭐냐고요? 내란 특검법을 공포를 해서 이 내란을 잘 조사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조치를 해야 되는데 거부권을 행사해요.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재의요구했다는 말은 달리 말하면 윤석열과 한편하는 거 아닙니까? 그 비상계엄 쿠데타를 인정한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최상목 장관이 대행 맡아서 상설특검 공표 안 해버리고 내란 특검 재의요구 결정할 때 그때만 해도요, 그래도 뭐냐, 현재 재판관 세 분 가운데 둘은 임명하길래 그래 의지가 좀 있나 하고 좀 더 보자, 두고 보자 이랬던 건데, 아니 역시나 그 뒤로 하는 걸 보니까 내란 공범이었어요. 오늘 국힘 의원들이 결국 재의결에서 부결시키는 거 보니까 이것들하고 한편인 거 아니에요. 지금 완전히 확인한 거예요. 물론이죠. 저희가 이런 사실 몰랐겠습니까? 충분히 알고 있었죠. 그렇지만 법과 원칙에 따라서 대행을 하겠다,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데 최선을 다하겠다 이러길래 두고 본 거예요. 근데 본색을 드러낸 거예요. 최 대행께 분명히 묻습니다. 답해보세요. 윤석열 내란 수괴 맞습니까? 아닙니까? 맞죠? 그런데 왜 내란 특검을 재의요구해서 부결하게 만듭니까? 다시 묻습니다. 국민의힘하고 짬짬이 한 거 맞습니까? 아닙니까? 짬짬이 한 거죠. 실은 진즉 알아봤어요. 영장 집행하는데 경호처가 막아서면 당연히 그러지 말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히려 군과 경찰 쪽에다 경호 쪽 도우라고 그랬어요. 내란 끝낼 의지가 없는 거잖아요. 오히려 이 내란을 지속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최 대행, 정신 차리세요. 지금 대한민국이 내란으로 절체절명 누란의 위기를 맞고 있어요. 민생과 경제, 국격이 모두 완전히 바닥이에요. 법치주의는 어디로 사라지고 없어요. 공화정 민주주의 체제가 뿌리째 흔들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이거 누구 때문이에요? 윤석열 내란 수괴가 12.3 친위 쿠데타 이래가지고 대한민국을 내란 상태로 몰고 가서 이런 거 아니에요. 지금요, 시민들 불면의 밤을 보내고 있어요. 들어보셨어요? 내란성 불면증이라고? 온 국민이 지금 내란성 스트레스에 따른 일상장애 상황이 아닙니까 지금. 그런데 이렇게 어렵게 내란 상황을 견디고 있는 시민들 외면할 거예요? 여의도에 쫓아와서 남태령에서 그리고 한남로에서 며칠씩 밤새워가면서 집회 시위 중이잖아요. 안 보이세요? 내란 수괴 윤석열 체포될 때까지 계속 하겠다는 거예요. 그뿐 아니에요. 세계 모두가 대한민국의 내란 위기를 염려하고 있어요. 포브스 윤석열을 GDP 킬러라고 그래요. 잃어버린 31개월이라고 해요. 심지어 BBC는요, 탄핵당한 대통령 체포가 왜 이렇게 어려운가 라고 묻고 있어요. 최대행, 왜 대체 체포하지 않는 거예요? 정신 차리자니까요. 당신이 지금 내란을 지속시키고 있는 거라고요. 당신 한 사람의 의지가 결핍돼서 온 나라 온 국민들이 지금 불안에 떨고 있다니까요. 오죽했으면 이만 골드버그 미국 대사라는 사람이 계엄에 대해서 경악을 금치 못했다라고 말한 걸로 전해지겠어요. 최대행님, 정신 차리고 살 수 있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내란을 빨리 끝장냅시다. 내란 끝내면 살아요. 최 장관 할 수 있어요. 여러 차례 스스로 밝혔듯이 법과 원칙에 따르세요. 내란 수괴 윤석열 하루빨리 끌어내서 체포 구금해서 국민들을 격리시키세요. 아니, 대한민국 법원이 체포영장을 두 번씩이나 발부했는데 왜 못하는 거예요? 왜? 공수처 공조본이 이번만큼은 신속하게 체포할 수 있도록 막을 거는 막고 지원할 거 지원해서 빨리 집행하세요. 빨리 윤석열 내란 수괴를 국민들로부터 격리시켜야 됩니다. 최상목 권한대행님, 오늘부터 위기대응 업무보고 받는다고요. 부처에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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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런 한가한 상황 전혀 아니에요. 아니, 내란 수괴가 버젓이 공관에 눌러 앉아 있는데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어요? 이게 진짜 비상상황 아니에요? 혹시 말이에요, 아직도 윤석열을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 대통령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대통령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지금 최대행이 지금 대행하고 있는 거잖아요. 권한대행. 착각하지 마세요. 지금 대한민국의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생각하는 시민 80%가 아니에요. 거의 없다고요. 그냥 윤석열은 지금 포악하기 짝이 없는 내란 수괴일 뿐이라고요. 그런데 최상목 권한대행과 국민의힘이 내란 특검법 통과 가로막아요? 주권자 시민들 뜻을 꺾어요? 최소한 일만 하겠다더니 거부권 행사하고. 아이고, 거기다가 권성동 대표 쌍특검 찬성할 거면 탈당하라. 이게 말이에요? 동료 의원들 협박까지 해요? 심지어 모 의원 국수본에 가서 훗날을 생각하라고 겁박해요? 이런 거 그냥 두면 안 돼요. 이게 다 내란 공동정범들의 민낯이에요. 그래서 오늘 더불어민주당이 최상목 권한대행 직무유기로 고발한 거 아닙니까? 제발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세요. 파탄을 자초하지 마시라고요. 왜 체포영장 집행을 막았는가? 왜 헌법재판관을 둘은 임명하고 한 분은 임명하지 않았는가? 이런 거는요, 정말 누구도 지금 용납이 안 돼요. 거기다가 오늘처럼 이렇게 내란 특검법까지 거부권 행사해요? 민생법원까지 다 거부권 행사해요? 이제요, 대한민국 모두의 손가락이 지금 한덕수에 이어서 최상목 대행을 향하고 있어요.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세요. 평생 경제관료로서, 대한민국 공직자로서 마지막 양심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내란 방조 중단하세요. 빨리 이 내란을 중단시켜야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할 수 있어요. 법원이 재발부한 영장 엄중히 집행하라고 경찰에 지시하세요. 그리고 경호처에 막지 말라고 분명하게 경고하세요. 바로 제압하라고 하세요. 그리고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 임명 조속히 마무리하세요. 그렇게 하지 않아서 상황이 계속 어려워지면 그 모든 책임은 최대행이 지게 될 거예요. 윤석열 잡아야 환율 잡힌다니까요. 내란을 빨리 종식시켜야 민생도 경제도 국격도 살아난다니까요. 역사와 국민 앞에 당당할 수 있으려면, 최소한의 양심이라도 지키려면 지금 당장 선택하세요.
내란 공범의 말로는 죽음에 이르는 길뿐입니다. 그런 다음에 헌법재판관들이 윤석열 파면을 결정해서 내란을 확실히 끝냅시다. 정신 차리세요!